여러분, 저는 씻고 준비하고 왔습니다. 오늘 저의 생일인데요. 사실 할 건 없어요. <laughs> 그냥 집안일을 안 하고 그냥 혼자 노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아침에 <laughs> 늦잠을 너무 많이 자가지고 지금 점심시간이 됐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먹을 거를 사오려고 합니다. 주문을 해놓고 가서 찾아오려고요. 여러분, 지금 나왔는데 날씨가 또 생각보다 춥네요. <laughs> 떨면서 지금 가고 있어요. 빨리 가서 픽업해가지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Go go go.
What's the name of it?
Yeah.
Oh, that's the one.
Thank you.
You got everything, no drinks. Okay, excellent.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짜잔. 사실 솔직히 얘기를 하자면은 먹고 싶은 게 없어요, 지금. 먹고 싶은 것도 없고 막상 먹으니까 또 맛있긴 한데 입맛도 많이 없는 상태고 혼자 먹으니까 기분도 안 나고 그렇네요. 가족들도 보고 싶고 친구들도 보고 싶고 한국 가면은 맛집 투어 하고 싶고 막 수다 떨고 싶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지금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너무 슬퍼요. 제가 완전 수다쟁이거든요. 근데 친구들도 없고 이러니까 카톡으로 계속 할 수도 없고 완전 기분이 이렇게 다운돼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생일을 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맛있게 억지로라도 맛있게 먹고 또 이따가 카페도 갔다가 맛있는 것도 사 먹고 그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는 옷을 갈아입었어요. 아까 밖에가 너무 추워가지고 옷 갈아입었고 지금은 나가서 커피 한 잔?
Let's go out in the sun. 느낌이 왔어. 이 리듬에 맡겨 발걸음에 맞춰. Fly with the wind. 이 분위기를 타고 날아가지 못한 곳에 데려가줘.
와우.
진. 맛있다. 와, 진짜 맛있는데? 거의 8,000원짜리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밖에서 먹으려다가 너무 추워서 다시 집에 가고 있어요. 너무 맛있다 근데. 유후. 짠! 그리고 아까 가게 가가지고 노트를 한 권 샀습니다. 요런 가죽 느낌이고요. 실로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가격 대비 가장 좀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노트여서 고른 것도 있고 좀 튼튼해 보여가지고 샀습니다. 이렇게 쫙쫙 펴져가지고 좋고 이제 저는 이걸로 영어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 어쨌든 미국에서 제대로 잘 살려면은 영어 공부를 잘 해서 말싸움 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뭔가 부당한 일을 겪었을 때 따지거나 내 생각을 막힘없이 표현할 수 있을 그 정도는 돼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더 열심히 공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저의 행운의 노트가 될 것 같고요. 생일을 맞이해서 저의 의지를 다지는 마음으로 샀습니다. 그냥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쇼핑몰 왔습니다. 쇼흉.
마이크도 있다.
판다 익스프레스에서 산 겁니다. 한번 이거는 맥도날드, 이거는 점심 때 먹었던 거. 지금 밤 10시인데 남편이 또 온라인 회의를 들어와가지고 저는 잠시 방에 왔습니다. 방해될 수도 있으니까 이따가 또 카메라를 켤게요. 저는 방에서 TV를 좀 보겠습니다.
화이팅! 남편 화이팅!
어젯밤에 내가 잘못했어. 이제 그만 나를 용서해줘. 앞으로 더 잘할게 잘할게 라고 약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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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oh. 나는 어제 내가 잘못한 걸 눈을 뜨고 드디어 깨달았네 baby. 왜 넌 너만
여러분, 저는 이제 씻고 왔고요. 생일도 이제 지났고 얼른 자보려고 합니다. 오늘 생일 하루가 뭐 특별하게 보내진 않았지만 그래도 무사히 잘 보낸 것 같아서 <laughs> 감사하고요. 또 멀리서 연락해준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구독자님들께도 항상 감사하고 저는 그럼 제 생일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감히 자꾸 투정을 부리게 돼. Boy, what do I do?